하나님 말씀은 시편 십육 편입니다. 일 절로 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어, 오늘 보면 다윗의 믹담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믹담이란 뜻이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는 모르지만 학자들은 이 믹담이라, 다윗의 믹담이라고 하면서 나온 시가, 시편이 여섯 편이거든요. 이 시를 황금시다 아니면 돌에 새긴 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돌에 새길 만큼 굉장히 중요하게 기억할 수 있도록 특별하게 어, 이 구분해 놓은 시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돌에 새겨, 새길 정도로 중요한 시다라는 뜻으로 어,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만큼 이 본문의 내용들은 어, 정제되어 있고 다윗의 신앙 고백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보물찾기를 아시죠? 보물찾기를 한다고 하면 어, 어느 딱 지역을 두고 우리가 아, 찾으려고 이제 막 움직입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해서든 찾으려고 합니다. 마음이 기대하고 막 열심히 찾으려고 하는 그 마음은요, 찾으려고 하는 것이 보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우리에게 좋은 선물이기 때문에, 즐거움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물이 숨겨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에요. 그것이 만약에 보물 찾기가 아니라 다른 어려움을 찾기나 아니면 다른 저주를 찾기나 다른 나쁜 것을 찾는 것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찾으려고 하지 않겠죠. 뭐하러 할수록 손해인데 보물찾기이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마치 보물찾기 하듯이 선하신 하나님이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선하신 그 일들을 하나님이 하셨고 하시고 계시고 하실 것입니다. God is so good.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의 삶의 눈은 어떤 것입니까? 보물찾기 하듯이 보는 것입니다. 그곳에는 악이 없습니다. 잘못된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못 찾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나쁜 것은 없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의 삶의 여러 형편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에 있어서 그 하나님에 대한 그의 입장은 명확한, 처음부터 명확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도 본문을 보면 그의 삶의 축복의 근원을 어디서 보냐면요, 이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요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일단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주님이 나의 복이, 복의 근원 되십니다. 그게 다윗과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명확하게 그것이 그의 신앙의 반석입니다. 또 하나는 뭡니까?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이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보물찾기를 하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찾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통해서 자기에게 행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그는 뭘 찾아요? 복을 찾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신 백성을 통해서 무엇을 찾아요? 즐거움을 찾아요. 그런데 한번 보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사울 왕을 만나게 하셨어요. 사무엘을 만나게 해서 기름 부음을 보게 하셨어요. 야, 이거 하나님이 복을 주시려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셨구나 할 수 있죠. 그러나 그 일 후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울 왕에게 가게 하셨고요. 그 사울 왕의 그늘 아래서 이십 년 동안 죽도록 고생합니다.
이십 년이에요. 이십 년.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떨었는지 모릅니다. 나는 당신 앞에서 개 같은 인생입니다. 나는 당신 앞에서 한 마리 벼룩과 같습니다. 그게 다윗이 사울 앞에서 비는 모습이에요. 근데 그걸 누가 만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만나게 하셨어요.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백성들을 다윗이 장수로 있을 때 백성들을 위해서 언제나 앞장서서 생명 걸고 앞장서서 장수가 되었고 백성들을 위해서 또 저들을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심지어 그가 쫓겨다닐 때도 자기 백성들, 자기 지파들을, 다른 지파들을 그렇게 보호하여 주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어찌하였습니까? 유다 지파를 제외한 다른 지파들은 다 사울의 편이 되어서요, 다윗을 밀고 합니다. 다윗을 보호해 주지 않고 다윗을 버립니다. 그러한 다윗이 이스라엘에서는 어디든 숨을 데가 없으니까 결국 어떻게 해요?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그게 백성들이에요. 아니, 그 백성들 안에서 무슨 즐거움을 찾을 게 있어요? 거의 인생 이십 년이면 그의 젊음의 인생을 다 쫓겨나는 그, 그렇게 이끄신 하나님 앞에서 무슨 복의 근원을 찾을 것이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복의 근원을 나는 하나님을 통해서 복의 근원, 복을 찾고요. 나는 저 백성들 안에서 즐거움을 찾겠대요. 자기에게 지금 그 일들이 있는데 그거는 변함없는 그의 모습입니다. 그게 바뀌지 않아요. 그가 쫓겨다닐 때도, 그가 배반을 당할 때도. 그래서 그 백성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모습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에게 또 신앙의 고백이 또 나옵니다. 그것이 바로 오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신 자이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소득의, 어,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할 때 그 잔은 어떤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맡기셨던 그 직분이요, 그의 축복의 직임이잖아요. 이 잔이라는 의미가 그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잔의 소득이시다 할 때 예수님께는 하나님께서 그런 십자가의 잔을 주셨어요.
고통의 잔을, 피의 잔을 주셨어요. 다윗에게는 어떤 잔을 주셨습니까? 사울을 통해서 그렇게 쫓기면서도 훈련받게 하는 그 잔을 주신 거예요. 나중에 왕 된 거 이전에요. 그 인생의 지금 이 본문을 보면 구원해달라고 도와달라는 내용이 쭉 나와요. 지금 이 상황이 그가 모든 것을 다 이루고 불러지는 찬양이 아니에요. 가장 위기의 순간에 힘들 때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 상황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십 절을 보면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라고 도와주는 거예요. 일 절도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분명히 내가 주님 앞에서 피해요. 누구를 향해서? 사울을 향해서 피하고 있어요. 백성들의 배반을 피해서, 백성들의 눈을 피해서 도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에게 있어서 사울과 그에게 있어서 또 맡겨주신 백성들과 그게, 그에게 있어서 사울의 신하됨과 그건 잔이거든요. 그래서 그 선을 넘지 않아요. 그가 지금 왕이 된 게 아니에요. 기름 부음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온전한 절차를 따라서 세워주신 시간표는 아니에요. 그럼 그가 지금 붙잡아야 되는 잔은 뭐예요? 쫓기는 거예요. 그렇게 나아가요. 그가 왕국이 되었을 때도 칠 년을 통일왕국을 이루지 못해요. 유다 헤브론에서 칠 년 있고 그 다음에 또 나중에 통일왕국을 이뤄서 삼십삼 년을 더해서 사십 년을 왕으로 합니다. 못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직분만큼 그 소득을 그대로 감당합니다. 그런데 그 위치, 그렇게 해주시는 그 시간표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냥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육 절에 보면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 그것도 똑같은 말이잖아요. 넌 지금 요만큼 해 라고 해주신 것이 사울의 그늘 아래서 그 사울의 신하로서 순종하면서 그러나 피하면서 그게 지금 다윗에게 줄로 재어진 구역이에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뭘라고 해요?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주께서 그에게 줄로 재어준 구역이 어디였습니까? 아둘람 굴이었어요.
주께서 줄로 재어준 그 구역은 어디였습니까? 아무데도 가지 못해서 어디 숨었는데 그곳에서도 저 아기스 왕에게 피했던 그 성에서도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그가 줄로 재어준 구역은요, 그냥 굴속이나 광야나 어디 있을 데가 없어요. 실로 아름답도다 그래요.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이 지금 그럴 고백의 내용들이 아닙니다. 근데 그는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두 지파에게 주신 줄로 재어준 구역들이 있죠. 열두 지파에게. 그런데 그 열두 지파에게 주어진 땅들이요, 그냥 평야지대에서 똑같이 나눠준 땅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대해서요, 어디는 산간, 어디는 골짜기, 어디는 좋은 평야, 어디는 또 갈릴리 바닷가, 뭐 골고루에 크기도 므낫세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고 단지파 같은 경우는 좀 작고 베냐민 지파, 지파 같은 경우는 거기에 또 여리고의 사, 또 산골짜기고 골고루에. 헤브론 땅도 뭐 약속의 땅이긴 하지만 거기서도 뭐 이렇게 농사지을 만한 땅들은 안 돼요. 다 달라요. 그런데 그것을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그대로 한 거예요. 그들이 불만을 말하기 시작하면 왜 우리 땅은 저 므낫세 지파 땅처럼 넓지 않습니까? 왜 우리 땅은 저쪽 잇사갈 지파 땅처럼 그 갈릴리에 좋은 그 해변가에 좋은 비옥한 땅이 안 됩니까? 야, 저 아셀 지파는 저 위에 보니까요, 항구 도시예요. 항구의 그 아름다운 지중해 기후에 바다를 끼고, 야, 참 좋은데 왜 우리는 이랬습니까? 왜, 왜 하기 시작하면 불만 있는 것이 그들에게 나눠준 열땅. 크기도 다 달라. 그런데 어떻게 고백합니까? 주께서 우리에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답도다. 어떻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으로 주신 것이라는 그 전제, 근본 믿음의 근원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게 복이다라는 거예요. 지금의 내 모습은 내게 복이다라는 거예요. 지금의 나에게 주신 나의 자녀는 내게 복이다. 내게 주신 지금의 이 직업은 내게 복이다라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부터 우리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보물찾기를 하는 거예요. 다윗은 그것을 보물찾기를 몇 년간 하고 있습니까? 이십 년간 했어요. 이십 년간.
하나님을 부정할 수는 없는데 그게 뭡니까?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계속 일어나요. 언제까지? 이십 년이 다 끝날 때까지, 마지막에 엉엉 울 때까지, 잘 모르겠어요. 절망할 때까지. 그리고 나서 보니까 그가 고백했던 복이 맞아요. 그게 그에게 주셨던 그 기업이 복이 맞아요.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셨던 즐거움의 근원이 맞아요. 그것을 찬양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이 주신 기업과 하나님이 주신 백성 직분에 대한, 백성에 대한 올바른 믿음의 근원 속에서 그의 삶을 어떻게 인도받았습니까? 어떻게 인도받아야지 그의, 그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업들을 얼핏 눈으로 보면, 상황으로 보면 오해할 수밖에 없고 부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처럼 보이는데 그 속에서 어떻게 온전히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그 복을 복으로 내가 누릴 수 있고 즐거움으로 내가 함께 얻을 수 있을까요? 다윗은 그 비밀이 있었어요. 오늘 본문을 보죠. 몇 절이냐면요. 칠 절과 팔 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자, 팔 절을 보면요. 한번 여러분 그림을 그려보세요. 하나님이 어디 계신 거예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신대요. 하나님이 내 앞에 모신다고 하고 있습니다. 어디 계신지 다윗과 하나님이 위치가 어딘지 잘 보세요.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 나의 오른쪽에 계시면 어떻게 계신 거예요, 지금? 내 앞에 모셨는데 내 오른쪽에 계세요? 이 말인가요? 좀 여러분들 이게 정확하게 그림이 상상이 잘 안 되시죠? 우리 앞에 모신다면 하나님이 왕처럼 앉아 계시고 내가 그 밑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이라면 그냥 내 앞에 정면에 계신 거죠. 하나님이 계시고 내 오른편에 계시다 그러면 <laughs> 왕이 있고 이쪽에 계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어떻게 계신 거를 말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실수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다윗이 이 표현이요. 왜 이렇게 썼을까요? 자, 보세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신다. 그것은 분명히 나를 훈계하시는 분도 하나님. 그거에 대해서 나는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훈계에 대해서 온전히 듣고 있고 순종하고 있고 그 앞에 무릎 꿇고 있는 것이 다윗의 자세입니다. 실질적인 자세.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음성과 훈계를 어디서 들어요? 나의 오른쪽에 계셔서 내가 듣고 있어요. 다윗이 왕으로 앉아 있습니다. 내 오른쪽에 나의 오른팔과 같은, 오른쪽에 가장 든든하게 나를 해주는 신하의 위치에 앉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내 오른쪽에 모신대요. 그 오른쪽에 누가 있는 거예요? 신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신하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는 신하예요. 나단 선지자와 같은. 이해되시죠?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그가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준비된 모든 거라면 성전도 지을 수 있는데 짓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을 했거든요. 나단 선지자의 음성에 순종을 한 게 아니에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경외함으로 그 권위 앞에서 온전히 굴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들려주셨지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내 옆에 있어야 되는 것은 육신의 위치이지만 그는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어요? 내 앞에 항상 주님을 모시는 자로 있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당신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어딜 감히 나한테 그러냐고 말하지 않냐고 어떻게 해요? 그가 고꾸라지고 하나님 앞에서 밤마다 침상이 썩도록 웁니다. 왜 그렇습니까? 선지자의 음성을 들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 선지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나에게 가장 왕의 위치 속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 자기 위치가 인간적으로는 제일 높은 위치에 있을 수 있지만, 그래서 그 다음에 나를 들려줄 수 있는 그 다음에 사람은 최상의 자리가 어디예요? 바로 오른쪽이에요. 오른손이에요. 그를 통해서 듣는데 그를 내 신하로 여기지 않고요. 그를 내 밑에서 그의 말을 뭘로 들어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모습은 신하의 모습이지만 나는 항상 내 앞에 여호와를, 주님을 모셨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다윗은 삶 속에서 언제나 그래서 주의 선지자를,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귀가 다윗을 살린 것입니다. 다윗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늘 실수투성이었지만, 노년에도 말년에도 실수투성이었지만 언제나 수정할 수 있었고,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할 수 있었고, 그래서 그의 연약한 다윗이 노년까지 존귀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생을 마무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이 영적인 비밀이 있어야 돼요. 인간적으로 다윗의 모습은 그 나라에서는 최고 위치에 앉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득이고 잔이에요. 그래서 그 역할을 합니다. 왕은 왕인 것입니다. 예, 자기 자리 비우고 하나님 자리 높이 해놓고 그러지 않아요. 왕은 왕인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사람들이 볼 때 자기 모습은 그렇다 할지라도 본인이 볼 때 하나님 앞에서의 그 모습은 나는 항상 내 앞에 주님을 모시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 모시는 그의 삶이 무엇을 통해서 나타납니까? 제사장을 앞에 두어서 예배하게 하는 모습을 통해서. 자기는 어떻게 합니까? 그 뒤에 서서, 제사장 뒤에 서서 즐겁게 어린아이 같이 뛰는 모습으로. 그때는 누가 권위가 더 앞서 있는 거예요? 제사장의 권위가. 그의 왕의 조언을 듣는 위치가 나단 선지자가 와서 왕을 조언하는 자지만, 그래서 옆에 있지만 어떻게 해요? 그 음성 속에서 정확한 하나님의 권위 속에 듣는 모습으로. 그리고 오늘 보는 본문을 보죠. 칠 절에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어떤 말인지 아시죠? 다윗에게 훈계하셨는데 그걸 누가 훈계한 걸로 들어요? 하나님이 훈계를 해요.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옵니까? 밤마다 그 음성 속에서 그가 떠는 거예요. 떠니까 어떻게 돼요? 훈계는 매 맞는 거거든요. 잘 해줄래 하고 권유하는 게 아니에요. 훈계한다, 자식, 부모가 자식을 훈계한다는 거는 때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해요? 달게 받는 것이에요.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한대. 그 훈계하심이 나를요, 하나님 앞에서 두렵게 하고, 그래서 밤마다 그 교훈하는 모습이 떨면서 정결한 마음 내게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창조하여 주시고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구원을 이루어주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세요. 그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은 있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윗과 같은 복의 근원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의 은혜들을 정직하게 하나님이 주신 소명 가운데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소명을 받은 우리가, 그 믿음을 고백하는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 우리의 삶과 사건과 만남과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삶의 음침한 골짜기처럼 다니, 다니는 것 같은 그 시간표 속에서 어떻게 인도받을 수 있을까요? 항상 내 주님을 앞에 모시며 주님이 나의 오른손에 계십니다. 그리고 그 훈계가 주의 말씀이 나를 양심에 날마다 교훈케 하시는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 고백은 하는데 그것이 뭐가 안 돼요? 삶의 실제가 안 돼요. 뭐가 안 되니까? 하나님의 음성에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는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알긴 아는데, 그렇다고 고백은 하는데 그것이 다윗의 삶 속에처럼 적용되어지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의 예배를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어디서 듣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어떻게 인도를 받겠습니까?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그 인간적인 어떤 것과는 상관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이 정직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은혜를 구하는 영적인 비밀인 줄 너무 잘 안 거예요. 우리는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만남의 축복을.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난다고요? 맞습니다. 나도 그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나의 혀가 많은 사람에게 소금을 치듯이, 음식에 소금 치듯이 그런 혀가 될 수 있도록, 나의 섬김이 저들에게 있어서 그 하나님의 음성에 빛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설교할 때도 내가 들려지는 내 인생 속에 나의 경험과 나의 배경 속에서 내가 얼마나 수준 있고 얼마나 더 뛰어나서 얼마나 더 많은 것을 가르칠 수 있겠습니까? 이 그런 문제가 아닌 거예요. 우리는 모두 다 누구 앞에 서서 우리를 항상 주 앞에 하나님을 모시며 그 은혜 가운데 다윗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위치를 어디서 봤습니까? 내 오른쪽 옆에, 그 내 밑에 신하의 모습 속에서 봤어요. 다윗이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위치에서 글로 가서 볼 수 있었잖아요. 사람마다 다 그렇지는 않겠죠. 왕이었으니까 그 밑에 하겠죠.
어떤 백성들은 그 위에 있는 사람에게 또 그렇게 들을 수도 있겠죠. 다 다릅니다. 그러나 동일한 것이 있어요. 어떤 위치에서 누구의 어느 방향을 통해서 듣던 간에 내 앞에 항상 주님을 보시며 주님 안에서 또 누구 안에서요? 백성 안에서 내게 주신 잔과 기업 안에서 내가 무엇을 얻어요? 즐거움과 복의 근원을 찾는 영적인 비밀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기도되어질 때 여러분에게 주신 삶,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직업, 여러분에게 은혜로 감당케 하여 주신 우리의 자녀들, 여러분이 섬기게 하신 교회와 성도들, 그 안에 뭐가 있어요? 복이 있고 즐거움이 있어요. 하나님 오늘 그 복과 즐거움을 주의 말씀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열어서 보게 하시고 누리는 축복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의 비밀이 내일 예배드릴 때 성도들과 함께 누리는 축복의 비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